나 먼저 들어간다. 응, 야, 됐다, 됐다. <laughs> 밍밍아, 밥 다 됐다. 밍밍아, 밥 다 됐으니까 와서 수저 좀 놔. 예, 빨리 손 씻고 와. 밥 먹어. 예. 왜?
그럼 내가 당근 캐서 보내줄까? 어, <laughs>
어머, 게임 중이니? 사과 먹어봐. 꿀이 꽉 찼더라.
엄마, 친구들이랑 게임 중인데.
어머, 그래? 안녕, 얘들아. 안녕하세요, 어머니. 어머나, 요즘은 이런 거로 대화가 되네.
음성 채팅인데. 근데 엄마, 나 게임 중.
얘들아, 우리 아들 게임 잘하니? 꼴깍이 잘해요.
엄마.
<laughs> 좋은 친구네. 그치, 꼴깍아.
응. 근데 엄마, 우리 게임.
맞아, 꼴깍이 학교에서는 잘 지내니? 집에서는 말이 하나도 없어서 사춘기가 온 것 같지 뭐니. <laughs> 아무튼 우리 아들이랑 잘 놀아주니까 너무 좋다. 그래, 언제 한번 우리 꼴깍이 집에 놀러오면 맛있는 거 많이 해줄게.
네.
<laughs>
<laughs> 엄마, 제발.
너 또 게임했지?
뭔 소리야? 컴퓨터 꺼져 있잖아.
지금 소리 나는 거 이거 게임 소리 아니야? 이거?
야, 아이씨, 아, 벌컥이 어디 갔어? 우리 다 죽어!
시끄러워. 엄마가 욕하고 이런 게임 하지 말랬잖아.
아니, 이 나이 먹고 마음대로 게임도 못해!
엄마 집에 얹혀 살면서 뭐 이리 불만이 많아! 아들? 왜 그러세요, 어머니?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예? 무슨 말씀이시죠? 다른 팀원들이 밑에 있잖니? 네가 전장의 위쪽에서 신출귀몰한 움직임으로 적을 유도해야 서로 동등한 상황에서 싸울 수 있지 않겠니? 하지만 어머니, 제 성장 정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0kill 4death 1어시로 1대1 싸움의 승률이 5할 이하입니다. 때문에 잘못 나아가면 죽음을 당하기 십상입니다. 적의 동선에 와드를 박아야지. 너의 시야 점수를 보니 같은 편 팀원들이 얼마나 고통받는지 알 것 같구나. 엄마, 그래서 티어가 어떻게 되시죠? 발. 밥 먹어. 네.